조용한 시골 마을입니다. 다슬기 잡고 아이들이 헤엄치던 그 개울이에요. 자, 이제 봄이 왔습니다. 여기 이렇게 보면 이 버들강아지인가요? 아, 이게 이제 호띠기라는 건데 이 풀피리 부는 거 있죠? 이게 그 껍질 까다가 이게 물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요거 껍질 까다가 이 피리 불던, 야, 어릴 때 저도 이렇게 많이 불렀는데 봄이에요. 시원한 이 다리도 굉장히 정겹죠. 비가 오면 주전자에다가 족대 들고 나와서 민물고기 잡던 그 냇가예요. 저쪽도 보십시오. 이제 농부님들이, 이제는 죄송합니다, 농부님들이지만 이제는 다 칠십 대, 팔십 대 할아버지들이 군데군데 나와 계세요. 이제 밭 작물을 곧 시작하실 건가 봐요. 이 시골 마을 약간 외진 곳에 할머니가 혼자 계시거든요. 저도 찾아뵌 지가 좀 됐는데 아주 오랜만에 할머니를 좀 찾아뵈려고 동네로 들어가고 있습니다. 봄 기운이 물씬 납니다. 참 이제는 시골마다 할머니들 동네가 참 많습니다. 저기 저 위에도 저 빈집 저런 것도 다 할머니들만 계시다가 빈집이 되었겠죠. 여기 자식 앞세우신 눈물의 할머니를 찾아뵈러 가고 있습니다. 잘 계실지 한번 만나뵈러 가시죠. 여기도 다 버려주고 빈집 같지만 여기는 할머니 동네예요. 할머니들 동네지만 사실 몇 분 계시지도 않습니다. 다 시골 동네는 조용하죠. 아이고, 이 멀쩡한 집도 문이 다 걸려 있습니다. 자, 동네 한번 쭉 걸어볼게요. 아, 저 댁도 할머니 댁인데 문이 열려 있지만, 야, 만나 뵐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. 요댁 할머니도 참 인자하신 분인데 안 계시네요. 다 어디 가셨지? 오늘은 어찌 아무도 못 만나 뵐 것 같네요.
자, 이렇게 동네에서 살짝 떨어진 저기 약간 외진 곳, 그렇게 외지진 않지만 요 외딴 곳 있죠. 요 댁에 할머니가 혼자 사세요. 많이 외롭고 좀 안 되신 할머니인데, 뭐 아유 막 살기 싫다 살기 힘들다 하셨는데 에, 집을 고치시고 이제 좀 살만하다 하셨는데 또다시 사는 게 힘드시다라고 말씀을 하셔서 또 잠깐 들려봤습니다. 문이 열려 있어요. 할머니 댁인데. 지팡이, 지팡이 지팡이가 있어서 할머니가 계실 것 같아요. 농사를 많이 지셨던 옛날 농가댁이에요. 아유, 이 담장눈 보십시오. 흙, 돌. 어, 그래도 옛날에 이 담에다가 기와장을 썼으면 잘 쓰신 것 같아요. 이렇게 할머니는 혼자 남겨지셨어요. 누가 이렇게 또 또 요 뒷밭을 잘 갖고 노셨을까요? 계단을 올라 가족들 반찬을 책임지던 할머니의 장독대예요. 여기가 제일 시원했나 봐요. 자, 할머니 한번 불러볼까요? 혹시 밭에 가시진 않았겠죠? 밭에 가시면 못, 할머니는 못 찾습니다. 저 어디 산골짜기까지 가시기 때문에 시골 할머니들은 잘 못 찾아요. 아이고, 이 시래기도 가마솥에 끓였어야 되는데 시간이 다 지났어요. 끓여줄 가족이 있으면 힘을 내셔서 끓이셨을 텐데. 잠시만, 이걸 좀 내려놓고. 할머니, 할머니. 대답이 없으신데. 할머니.
할머니! 혼자 계신 할머니를 찾아뵐 때는 조금 좀 조심스럽긴 해요. 이 산골이 너무나 혼자 계시기 때문에 아직 밭작물이 밭에 일은 하시지 않을 텐데 몇 분 살아 계시진 않지만 요 할머니들이 모이시는 경로당 쪽으로 한번 가보시죠. 아마 거기에 거기 다 모여 계신 것 같아요. 마을 회관이에요. 아, 동네가 텅텅 비인 줄 알았는데 할머니들이 다 계시네요. 인사 한번 드려가 볼까요? 아유, 다 계셨네요.
어, 그래도 또 오셨어 그래.
아이, 좀 드십시오.
아이고, 왜 그리 가져오시느라 그래, 이거를.
아이고, 아이고.
뭘 저를 갖고 이래 더 젊으신 거죠.
예, 아유,
그래 말이야.
젊어.
다들 안녕하셨어요.
예.
야,
저 할머니 이게 되게 먼데
야,
좋아.
멀리 걸어오셨어요.
좋아 있잖아요.
저 꼭대기 되게.
어, 야, 엄청, 엄청 멀리서 왔어요.
안 그래도 동네 한 바퀴 돌으니까 아무도 안 계시더라고요.
없지, 뭐, 누가 있어요.
누가 사람 있어요, 뭐.
사람 점점 작아요.
요 어머니 전에 한번 저 커피를 한번 저 주셨는데, 예.
<laughs> 커피 한 잔 잡수고 가.
아이고. 아, 커피, 아이고, 고맙습니다. 여기 좀 드십시오.
저, 저, 그래 가져오셨어, 그래.
예.
이거를. 아유,
이제 동네 사람이 없어요.
없어요, 이제 동네.
다 없어요.
이게 할머니 딱 세 분 계신 거예요?
할머니, 어, 뒤에 한 분 계세요.
그럼 네 분, 할머니 네 분 계신 거예요.
예. 아유,
아유, 요, 이거 잘하신다, 화토.
이제 시작하려 그래.
아, 시-, 이제 판 버리시는 거예요, 이제.
야. <laughs>
아, 동전은 십 원짜리로 하시는 거예요. 아,
그래 내비두고 놀잖아요.
시원자라, 시원자 하다 또 하고, 하고 도로 집어넣고 그래.
놀았다, 놀고.
그 할머니, 젊은 할머니.
아유. <laughs> 야.
요 할머니가 제일 젊으세요?
젊은 할머니.
아, 아, 이제 연세들을 많이,
<laughs> 야. 저 다 늙은 거지, 뭐, 이제 뭐.
예. 아유, 감사합니다. <laughs> 그 동네 마을이 따뜻해요, 여기가.
야,
이 동네가 좋아요. 그런데 그 뭐, 사람이 없어, 그렇지.
아유, 감사합니다. 아, 시골 커피.
<laughs> 작은 것만 왔네.
다섯 개, 니 다섯 개.
어떻게 하다 볼까요?
근데 어머니 백 원짜리가 없어요.
야,
백 원짜리가 없어요.
이거 전부 이런 거래요.
저 혼자 십 원짜리.
아, 다 십 원짜리로.
야.
백 원짜리.
이름 여기서 저녁까지 노시는 거예요? 저녁까지.
야, 이래 놀다 이제 저녁 먹을 때 되면 가먹고,
야,
여기 몇 시에 퇴근하세요?
뭐, 여기 뭐 만날 뭐 일찍 가고 싶으면 일찍 가고 그렇지요, 뭐.
뭐 나 이런 것만 줘.
몰라, 뭐인지 알아야지.
뭐 이런 것만 줘.
티보이, 티보가 알아야지 말이지.
뭐지? 왜 이런 것만 줘?
찾아봐.
이런 거, 이런 것만 많이 줄까?
여 깔린 것도 그런 거만 깔리네 뭐.
글쎄 말이야.
나한텐 잘 왔는데 그래도.
뭐 이래? 두 개, 두 개 이래.
참 이 경로당의 화투가 참 좋은 것 같습니다.
이, 다, 이건 또 왔는데.
집에 많이 떨어져 계시지만 여기 다 모이셔서
뭐가 있어?
자기들 좋은 것만 다 골라갖고.
저 앞에 할머니는 자녀분들을 가슴에 묻으시고 좀 많이 우셨거든요.
<laughs> 뭐가 있는 거 이밖에 없어.
근데 이 활기차게 이렇게 좀 계신 거 보니까 아, 이 화투가
뭐 내가 있는, 두 장 있는데, 두 장인데.
그 원래 해와야지 뭐.
치매 예방에도 좋고 이 외로움을 달리는
아무도,
내는
야, 그런 경로당의 화투가
아무도,
그냥
아닌가 싶습니다.
아무도.
그건 만날 첩복 잘해 뭐.
아, 맞아. 난, 나도 처벌한다.
첩복해. 돈 줄게. 또, 또 귀신 간다 하면.
알았다. 좋다.
가져가나 마나 뭐.
아, 끝, 한 판 끝났어요 벌써.
자,
야.
<laughs>
아, 아, 응.
아, 인심 좋은 고스톱이에요.
아, 아, 자야 하는 게라고.
<laughs>
강나가와. 다 가져와요. 다 가져와요.
다 가져와도 없어.
아유, 재미나시다. <laughs> 아유, 어머니들 노시는 거 잘 봤습니다. 네, 또 건강들 하세요.
예. 예.
네, 감사합니다.
예, 조심히 잘
야,
네, 건강하세요.
댕기세요. 예.
건강하세요.
야, 야.
네, 네, 아이, 드세요.
예, 저건 잘 먹을게요.
네, 네, 건강들 하세요.
아유, 그래 가져오시고 그래. 예.
잘 먹을게.
예.
마을마다 경로당은 있지만 사실 많이 경로당이 비어 있잖아요. 와, 여기 경로당은 아주 활발하신 경로당 같습니다. 조용한 시골 마을에 그나마 몇 분 살아계신 할머니들 동네에서 깍새티비였습니다.